교회력에 따르면 오늘은 대강절 또는 대림절의 첫 주입니다. 우리 라틴어로 Adventus라고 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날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미래에 대한 이해는 성도 여러분 굉장히 신비롭고 독특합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시간이 과거에서부터 현재를 통해 미래로 흐른다라고 생각하는 직선적인 시간관, 기계적인 시간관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과거의 시간이 현재를 열고 현재의 시간이 미래를 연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시간관은 다릅니다. 우선 미래는 현재가 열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다가오는 것입니다. 과거의 시간이 현재를 지나 미래로 그렇게 흐르는 것이 아니라 미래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시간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 Adventus, 영어로 Advent, 다가오는 것, 도래하는 것, 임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가오십니다. 정하신 성탄의 기간을 향하여 한 주 한 주 성큼성큼 다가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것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는 성경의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미래는 과거와 현재가 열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다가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재림의 때 하루하루 성큼성큼 우리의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미래를 기다리면서 대림절의 촛불, Advent의 촛불을 켜는 것이죠. 우리는 실제적으로 촛불은 켜지 않지만 교회의 전통에서 촛불을 켜왔습니다. 대림절 첫 주 촛불 한 개, 둘째 주에 또 한 개를 켜서 두 개, 셋째 주에 세 개, 넷째 주에 네 개, 그리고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에 다섯 개, 가장 밝은 빛을 비춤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사야 구 장 이 절의 예언이죠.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성도 여러분, 그 빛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빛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십일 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들이 영접했습니까? 아닙니다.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러나 누가 아기 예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었습니까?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었습니다. 별을 보고 먼 길을 떠나 왕으로 오신 이를 경배하고자 하는 겸손한 마음을 가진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를 만나 예수를 왕으로 경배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권력을 지키고 그 권력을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지 할 것 같은 헤롯과 그 신하들은 예수를 영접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죽이려고 했습니다. 양떼를 지키고 있던 낮고 천한 목자들이 성탄의 놀라운 소식을 듣고 아기 예수를 경배할 수 있었습니다. 성탄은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들의 것입니다. 이제 저는 앞으로 사 주 동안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요셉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 우리 구약 창세기의 요셉이 아니라 우리 신약의 복음서의 요셉, 마리아의 남편이자 아기 예수의 보호자였던 요셉, 요셉의 그 겸손과 온유를 살펴보면서 겸손의 왕, 온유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요셉을 함께 살펴보는 것이 우리 이천이십사 년을 마감하면서 참 적절하다 생각이 되는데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우리 교회의 주제표가 무엇인가요? 겸손과 예수님을 본받아 겸손과 온유로죠. 성도 여러분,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겸손과 온유로 삽시다. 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겸손과 온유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이천이십사 년의 교회의 목회적 주제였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을 마감하면서 겸손과 온유의 사람인 요셉을 함께 살펴봅니다. 복음서의 요셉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도 요셉과 같은 겸손과 온유의 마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요셉의 겸손과 온유를 생각하면서 생각할 때 한 가지 표현에 집중해서 생각하고자 하는데요. 우리 이십 절에 나와 있는 이 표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데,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요셉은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삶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는 벌어진 일 앞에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죠? 십팔 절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요셉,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요셉은 마리아와 약혼한 상태입니다. 약혼은 남편 될 사람이 아내 될 사람에게 돈이나 보석을 줌으로써 결혼 약속을 확정짓는 고대의 아주 중요한 예식이었습니다. 이렇게 약혼이 공식적으로 성립이 되면 법적으로 이미 결혼한 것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약혼한 상태에서는 결혼 때까지, 동거할 때까지 순결을 지켜야 하는 의무가 양쪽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마리아가, 약혼녀가 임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적인 관점에서 아, 그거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지, 우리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역사적 상황 가운데 들어가 그 당시의 문화 속에서 남편 된 요셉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에 이 사건은 도저히 그렇게 해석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당연히 마리아가 부정을 저질렀구나. 자의가 아니라 할지라도 몸이 더럽혀졌구나. 정황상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가부장적 사회 속에서 배신당한 약혼자가 할 수 있는 선택은 공개적인 고발이었습니다. 당시 적용되었던 율법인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공개적으로 간음죄를 고발하고 요한복음 팔 장에 끌려나온, 예수님 앞으로 끌려나온 간음한 여인을 잡아 돌로 치려 했던 것처럼 그렇게 처벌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요셉은 그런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십구 절 보시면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폭로하거나 드러내거나 그리하여 수치를 주거나 자기의 상처받은 자존심을 보상하려고 하거나 그렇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성품이 올곧았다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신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같이 자비로운 마음을 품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요셉은 사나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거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성질에 따라 행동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얼마든지 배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연히 공개적인 굴욕을 주고 처벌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상처받은 자존심, 집안의 명예를 보상받으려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의 이런 온유한 성품은 그의 생각하는 능력에서 형성된 것입니다. 우리 다시 돌아갈 말씀 십구 절, 이십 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어떻게 해요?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요셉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요셉이 이 일을 어떤 방식으로 생각했을까요? 자기 중심적인 생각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큰 피해를 입었는지, 사회적으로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인지, 내 자존심과 체면에 얼마나 큰 피해가 있었는지, 자기 중심적으로 일어난 사건을 곱씹고 곱씹고 곱씹어 비탄에 빠지고 그에 상응하는 복수를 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라 마리아의 입장에서 생각했음에 틀림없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 아니라 자기의 중심을 옮겨 마리아의 입장 속에서 생각해 보았음에 틀림없습니다. 거짓말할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된 것일까? 정말 부정을 저지르지 않았는데도 임신한 것일까? 내가 공개적으로 망신을 준다면 그는 어떤 수치를 사람들 앞에 당해야 할까? 그렇게는 하지 말아야지. 내가 끊더라도 드러내지 말고 그를 위해 조용히 파혼해야지. 그렇게 그는 그 일을 마리아의 입장 속에서 생각했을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생각할 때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기가 모든 것의 중심이기에 언제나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교만한 사람도 생각이 많을 수 있어요. 그러나 언제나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한 번도 중심을 옮겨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할 때, 내가 이렇게 말할 때, 내가 이렇게 결정할 때 상대가 얼마나 괴로울지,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얼마나 슬플지 상대에 대한 배려가 없는 생각. 그것이 교만한 자의 생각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생각한다는 것은, 내가 생각을 한다는 것은 상대를 생각한다는 의미입니다. 나를 생각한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다 할 때 그 생각은 상대의 입장 속에서 상대의 처지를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남의 형편과 처지를 먼저 생각해 보는 것, 타인의 생명을 존중하고 타인의 인격을 존중하고 타인의 명예를 소중히 여기는 생각, 그것이 바로 생각한다는 의미입니다.
타인에 대한 연민과 긍휼의 마음을 품고 타인을 생각해 보는 것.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타인의 입장 속에서 생각해 보는 것. 그것이 바로 겸손한 사람의 생각의 능력이고 오늘 요셉이 보여주고 있는 생각의 파워입니다. 우리 한국의 소설가 김영하 씨의 소설을 보면 거기에 살인자의 기억법이라고 해서 이제 치매에 걸린 연쇄 살인범이 주인공으로 등장을 해요. 그런데 그가 기억을 이렇게 잃어가면서 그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이런 고백을 한 문장이 있습니다. 연쇄살인범의 독백인데요. 내가 추구하는 즐거움에 타인의 자리는 없었다. 나는 타인과 어울려 함께하는 일에서 기쁨을 얻어본 기억이 하나도 없다. 나는 언제나 내 안으로만 깊이 깊이 파고들었고 그 안에서 오래 지속되는 쾌락을 찾았다. 근데 성도 여러분, 이 사람의 문제는, 이 사람의 악의 문제는, 이 사람이 이렇게 악한 사람이 된 그 문제의 근원은 자신을 제외한 어떤 대상에게도 마음을 쓰지 않은 거예요. 오직 자기만 생각한 거예요. 타인을 생각할 수 있는 정신적 구조가 되지 못한 거예요. 타인이 얼마나 슬플지, 타인이 얼마나 고통스러울지, 얼마나 공포 속에 있을지, 타인의 눈물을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완전히 상실된 데에서 그의 악의 뿌리가 시작된 거예요. 뛰어난 여류 철학자인 한나 아렌트는 천구백육십 년대 그 당시 세기의 재판으로 읽혀, 불려지는 아이히만의 재판에 참관을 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을 아우슈비츠를 비롯한 강제 수용소에서 체계적으로 학살한 최고 책임자 중 하나가 바로 칼 아돌프 아이히만인데요. 영어로 아이크만이라고 하죠. 그가 독일에 패망한 다음에 아르헨티나로 도망갔다가 천구백육십 년에 체포되어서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십일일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세기의 재판입니다. 이 긴 재판 과정을 지켜보면서 한나 아렌트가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는 아주 중요한 책을 쓰게 돼요. 한나 아렌트는 아이히만을 지켜보면서 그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결론을 내립니다. 그는 자기가 자기의 행동으로 인해 타인이 겪어야 될 고통을 생각하려고 하지 않았다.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타인이 어떤 고통을 겪을까? 이 생각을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단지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할 뿐이었다. 재판정에서 계속되는 그의 변명, 그건 상부의 지시였다. 나는 할 수밖에 없었다. 상부의 지시였다. 아이히만은요, 사람들에게 충격을 줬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방청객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이런 사람은 반드시 괴물일 것이고 반드시 이상한 사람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법정에 들어서는 그의 모습이 너무나 평범한 거예요. 옆집 이웃집 아저씨 같은 거예요. 그냥 아주 평범한 중년의 아저씨일 뿐이에요. 어떻게 이런 평범한 사람이 이런 놀라운 악을 저지를 수가 있을까? 그는 겉으로 볼 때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독일을 나름대로 사랑한, 사랑한 애국 시민이었고 아주 성실한 관료였고 자식을 사랑한 아버지였고 모범적인 남편이었습니다. 수감 중에 간수가 당시 인기 있었던 성애 소설인 롤리타를 건네주었을 때 그는 불건전한 책이라고 던져버렸습니다. 그가 어떻게 이런 악한 사람이 되었을까요? 이런 아이히만에 대해서 한나 아렌트가 계속해서 말합니다. 아이히만은 오델로의 이아고도 아니고 맥베스도 아니고 리처드 삼 세처럼 자신이 악인임을 입증하고자 결심한 사람도 아니었다. 그는 아주 근면하고 아주 부지런한 사람이었다. 그가 이 시대의 엄청난 범죄자 중 한 사람이 된 이유는 철저한 생각 없음, 철저한 무사유, sheer thoughtlessness, 철저히 타인의 입장에 대해서 생각할 수 없음. 그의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그의 말의 무능력은 생각의 무능력, 즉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하는 무능력과 깊이 연관되어 있음이 더욱 분명해졌다. 그의 악의 근원은 타인의 입장에 서서 그들의 형편과 처지를 생각할 수 없는 생각의 무능력. 그러나 오늘 본문의 요셉은 생각했습니다. 마리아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중심을 옮겨 마리아를 생각했습니다. 율법에 따라 해결해버리거나 성질에 따라 처리할 문제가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마리아의 입장에 대해서 깊이 깊이 생각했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성도 여러분, 온유한 마음으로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품고 상대방을 생각하고 상대의 처지를 생각할 때 우리는 우리의 자아가 확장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기만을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자기의 중심을 떠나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올려놓고 자신의 자아를 확장한 사람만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십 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인간의 생각을 초월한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구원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십일 절, 성도 여러분 다 같이 슬라이드 참조하셔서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하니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십일, 십이월 한 달 동안 함께 공동체적으로 할 영성훈련은 환대입니다. 환대란 내게 다가온 낯선 자를 내가 밀쳐내지 않고 내 마음과 삶의 영역에서 소중히 여겨 품어주는 행위입니다. 그것이 환대입니다. 마음에 상대가 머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나에 대한 생각으로 꽉 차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머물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환대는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상대를 겉모습으로 판단하고 자기의 조금 좁은 성격, 좁은 생각 속에서 평가해서 밀쳐내지 않고 그 사람의 존재, 그 사람의 인격을 소중히 여겨 내가 받아들여주고 품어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셉은 임신한 마리아, 낯선 마리아, 도대체 자기의 생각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마리아를 밀쳐내지 않고 받아줍니다. 품어줍니다. 이로 인해 요셉은 하나님의 아들 아기 예수를 선물로 받게 됩니다. 아기 예수의 아버지의 역할을 하는 영광스러운 직분, 아기 예수의 보호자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낯선 타인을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 받아들일 때 하나님 경험을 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얻게 됩니다. 십이월 한 달 동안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도 여러분, 구체적으로 할 훈련이 하나 있는데, 매주일 교회에 오시면서 평소에 내가 잘 알지 못했던 분들을 찾아가서 인사하고 대화를 나누는 훈련입니다. 왜 표정이 그렇게 어두우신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 성도 여러분, 교회를 좀 이렇게 살펴보시면 끼리끼리의 모임이 적지 않아요. 우리 교회에도 끼리끼리의 모임이 적지 않아요. 그것 자체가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 우리의 인간의 본성상 편한 사람끼리, 친한 사람끼리, 마음이 통하는 사람끼리, 같은 삶의 배경을 사람, 가진 사람끼리 그냥 있으면 편해요. 좋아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것이 모임이 고착화되고 그렇게 내가 편한 사람끼리, 친한 사람끼리만 모이게 되면 그 모임의 울타리에 벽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이 들어오려고 할 때 밀쳐냅니다. 나와 같은 수준의 사람이 아니라고, 당신은 여기 안에 돌아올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편한 사람끼리, 친한 사람끼리, 내 수준에 맞는 사람끼리만 모이게 되면 그렇게 변질됩니다. 그 기준에 들지 못한 사람들을 은근히 밀어냅니다. 눈빛으로, 표정으로, 몸의 행동으로 은근히 밀어내요. 그리고 말하진 않지만 그 모임을 아주 배타적인 그룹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교회에 그런 모임이 많으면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혹시 그래도 나는 좀 편한 사람들, 친한 사람들끼리 모이는 게 교회에 오는 기쁨이지라고 생각하시면요, 반드시 의자 하나는 비워두고 모이십시오. 의자 하나를 비워두세요. 거기는 예수님 자리예요. 예수님이 앉으시는 자리. 그래서 누구든지 와서 앉을 수 있도록 우리가 친한 사람들이 함께 모일 때 자리 하나를 꼭 교회에서 비워두시고 누구든지 와서 앉을 수 있는 자리, 그런 자리로 만드시면서 우리들의 모임이 배타적이 되지 않도록 우리의 모임이 낯선 사람들을 환영하며 받아들이는 환대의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 그렇게 함께 헌신하시고 신경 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십이월 한 달 동안 우리가 환대를 훈련할 때 우리가 매주일 오면서 내가 평소에 인사 나누지 못하고 한 교회를 다녔지만 서로 얼굴도 잘 알지 못하는 그런 낯선 사람을 찾아가서 자기를 소개하고 얘기하고 함께 인사하는 그런 것과 함께 이제 십이월 한 달 동안 평소 잘 알지 못했던 교우 한 분이나 또는 한 가정을 여러분의 집으로 초청하셔서, 그래서 집으로 초청하는 것이 좀 환경상 어렵다 생각하시면 밖에서 따로 약속 잡으시고 만나셔서 내가 평소에 잘 알지 못했던 분들과 함께 십이월에는 꼭 식사를 함께 나누십시오. 친한 사람, 좋은 사람들과만 말고 십이월에는 특별히 우리 교회적으로 환대를 훈련하고 있으니까 내가 잘 모르는 분, 낯선 분, 그런 분들을 꼭 초청하셔서 한 분 이상, 한 가정 이상 십이월에 환대를 실천하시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셨습니다. 아, 저거 죄인 하고 잘라내거나, 아우, 저 인간 악하다고 하나님께서 구원에서 배제해버리시거나, 가능성이 없다고 그냥 밀쳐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자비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생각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십니다.
시편 사십 편 오 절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 없나이다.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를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분 이 세상에 온 우주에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생각해 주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너무나 깊고 크고 넓습니다. 생각하시되 우리의 입장이 되어 생각하십니다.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품고 우리의 죄인된 처지, 우리의 심판받을 처지, 우리의 형벌받을 처지, 저들이 심판받는다면, 형벌을 받는다면 어떻게 될까? 깊이 우리의 처지를 생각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생각하지 않으셔도 그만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필요한 존재가 아닙니다. 이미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 자체로 완벽한 사랑과 행복의 관계를 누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잊어버리셔도 아무 문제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셨습니다. 생각하시되 한번 생각하고 쓱 지나가는 생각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깊이 생각하십니다. 생각하시다 생각하시다 생각하신 정도를 넘어 직접 인간이 되셨습니다. 누우실 방 하나 없어 말구 위에 태어나셨습니다. 가난한 나사렛 목수 집안에서 자라셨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가난한 자, 억눌린 자, 귀신 들린 자, 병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의 아픔을 친히 지시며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사회에서 밀쳐져 버린 세리들, 창녀들, 죄인들을 거룩한 식탁의 자리에 초대하셔서 그들을 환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초대의 자리에는 언제나 밀쳐진 자들과 죄인들과 창녀들을 향한 자리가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를 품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셨을 뿐만 아니라 죄인의 대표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에 우리의 자리 하나를 만드시기 위해 당신 자신이 속죄의 제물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생각하심, 우리의 처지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가 되어주심으로 인해 우리가 구원받고 영생을 얻으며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도 이제 그리스도를 본받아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타인을 생각합니다. 타인을 판단하고 별명 짓고 한마디로 타인을 싸잡아 그렇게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타인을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한 인간으로, 인격으로 생각합니다.
그 사람의 입장, 그 사람의 처지를 긍휼의 마음을 품고 생각합니다. 마음에서 밀쳐내지 않고 예수님처럼 품으려 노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이월 한 달 동안 성탄의 구주 아기 예수를 생각하시면서 예수님을 닮은 겸손과 온유의 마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